안녕하십니까. 출입국 이십 년 경력 비자 전문가 김월수 행정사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일 어제였죠. 법무부에서 불법 체류 아동에 대한 정책을 발표하였는데 그 내용을 상세히 알려드리고자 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 지난 이십일 년 작년이죠. 십일월부터 불법 체류 아동 합법화 정책이 발표될 것이라고 하여 많은 사람들이 희망에 부풀어 법무부의 발표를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있었죠. 처음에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초에 발표하기로 하였다가 갑자기 십이월 말경으로 연장이 되었고 십이월 말이 되어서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중순경으로 연기되었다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일 어제 드디어 발표를 하게 되었네요. 지난해 십일월경 법무부에서 불법 체류 아동 합법화 정책 발표가 있을 것이라고 하는 소문이 있은 후 십일월 말경에는 언론에서 불법 체류 아동에 대한 구제 정책이 있어야 한다는 등의 법무부 정책을 지지하는 언론 보도가 있었는데요. 이러한 언론 보도가 국내에서 출생한 아동은 누구나 합법화될 것이라고 하는 가능성을 높여줄 것이라는 기대에 모두가 흥분하였으나 막상 법무부에서 발표한 정책을 보니 예상보다 훨씬 적은 소수의 대상자만 합법 비자를 받을 수 있는 정책이어서 다소 아쉬워하는 분위기입니다. 최초 정책을 준비하는 과정에서는 국내에 출생하여 불법 체류가 된 아동은 누구나 이번에 합법적으로 비자를 부여받을 것으로 예상하였었죠. 그런데 결국에는 만 칠 세 이상의 아동만이 합법화 대상에 포함되는 것으로 결론이 되었다는 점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일월 이십일 어제 발표한 정책 내용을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 정책에서 합법화될 수 있는 불법 체류 아동의 조건을 알아보자면 신청 조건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신청 조건 첫 번째에 해당하는 내용으로 반드시 갖추어야 하는 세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국내에서 출생하거나 아니면 만 육 세가 될 때까지 한국에 이미 입국한 아동이어야 한다는 것이죠. 만약 만 칠 세 이후에 한국에 입국하여 불법 체류된 아동이라면 신청 조건 두 번째 내용을 참고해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 조건으로는 한국에서 육 년 이상 체류해야 한다라고 하였습니다. 한국에서 태어났더라도 육 년 이상 체류해야 하므로 최소한 육 세 이후 칠 세가 되어야 합법화 가능 대상자에 포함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 만 육 세에 한국에 입국하였다면 이 아동은 만 십이 세 이후에 합법화가 가능하겠네요.
세 번째 조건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에 재학 중이어야 합니다. 현재 나이가 초등학교 입학할 만 칠 세 이상이 되었는데도 학교에 가지 못하고 있다면 이번 정책에서 합법 비자를 받을 수 없으며 학교에 입학을 시킨 후에 합법화 가능하다는 의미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출입국 업무 이외에 다른 다양한 업무를 의뢰받았던 경험이 있으며 최근 수년 동안 초등학교와 중학교 입학을 위한 업무를 수차례 진행하였던 적이 있었는데요. 학교 측에서 외국인 등록증이 없으면 학교에서 입학을 허가해 줄 수 없다는 것을 여러 곳 경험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출입국에서는 학교에 입학한 후에 재학증명서를 가지고 오면 외국인 등록증을 발급해 주겠다고 합니다. 학교에서는 출국에서 먼저 등록증을 가져오라고 하고 출국에서는 학교에 입학한 후에 재학증명서를 가지고 오면 외국인 등록증을 발급해 주겠다고 합니다. 학교와 출입국 또는 출입국과 학교 두 기관 중에서 누군가 먼저 업무를 처리해 주어야 학생이 합법적인 신분으로 학교를 다닐 수가 있을 것인데 학교와 출입국 어느 누구도 먼저 업무 처리해 주려고 하지 않아 매우 어려움을 겪었던 경험이 있었습니다. 다음은 아동이 만 육 세 지나서 국내에 입국하는 경우인데요. 아동이 만 육 세 이후에 입국하는 경우에는 어떤 조건이어야 합법적인 비자를 받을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조건은 한국에서 칠 년 이상 체류해야 합니다. 국내 출생 아동은 국내 체류기간이 육 년이지만 만 육 세 이후에 입국하는 경우에는 체류기간이 칠 년 이상이란 점이 차이점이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에 재학 중이면 합법화가 가능하다는 점은, 어, 처음 조건과 동일하겠습니다. 위 두 가지 신청 조건으로 확인해 볼 때 나이가 만 육 세 이전에 입국하거나 육 세 이후에 입국하거나 입국할 당시의 나이에 상관없이 불법 체류 아동이면 누구나 국내에서 합법화 가능하다는 점을 잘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합법화 이후 체류기간은 언제까지 가능할까요? 합법화된 아동이 국내에서 체류가 가능한 기간은 아동이 고등학교를 졸업할 때까지라고 발표하였습니다. 그런 만큼 고등학교를 졸업하는 나이가 만 십팔 세가 될 수도 있을 것이고 만 이십 세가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아무튼 고등학교를 졸업할 때까지는 체류가 가능하다고 하였으니 고등학교를 졸업한 이후에는 또 대학을 진학할 수도 있으니 이십 년 이상 장기 체류도 가능한 상황이 되었네요.
아동에게 부여하는 체류 자격은 유학생 자격인 디 포 자격을 부여하기로 하였으며, 대학을 진학할 경우에는 유학비자 디 투를, 그리고 취업을 하게 되면 이 세븐 비자로 변경도 가능합니다. 아동의 부모에게는 어떤 비자를 부여할까요? 아동의 부모에게는 지 백구십구 체류 자격을 부여하고 체류 자격 외 활동 허가를 받으면 취업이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아동 부모의 체류 자격에 대한 조건에 따라 추후 다른 체류 자격으로 변경도 가능하도록 규정하고 있는 만큼 한국에서 자녀를 양육하면서 본인의 조건에 따라 더 좋은 체류 자격으로 변경이 가능하다는 점을 참고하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범칙금에 대한 설명입니다. 불법 체류에 대한 범칙금 조항에서는 불법 체류 아동에게는 범칙금을 전액 면제하기로 하였고, 부모에게는 불법 체류 기간에 따른 범칙금 기준 칠십 퍼센트를 감면하고 삼십 퍼센트를 납부하는 것으로 규정하였습니다. 만약 가정 형편이 어려워서 범칙금 삼십 퍼센트조차도 납부할 수 없는 경우에는 삼십 퍼센트 범칙금도 면제받을 수 있는 만큼 이러한 규정에 대해서 더 자세한 상담을 원할 경우에는 김월수 행정사 사무소에 직접 방문하여 상담하시길 권유드립니다. 김월수 행정사 사무소에서는 불법 체류 아동에 대한 업무를 지원하기 위하여 지난 이십일 년 십일월경부터 적극 홍보하여 왔으나 일부 정책 내용이 변경된 점에 대해서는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지 못한 점에 대해서 정말 죄송스럽게 생각하고 있으며, 그동안 김월수 행정사 사무소에서 계약을 체결하였던 분들 중에서 근본 정책 발표 후 대상자에서 제외된 사람들에게는 전액 환불 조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환불을 신청할 경우에는 계약서 원본과 계약금 입금증 그리고 통장 사본 이렇게 세 가지 서류를 가지고 방문하시거나 지방에 살고 있어서 서울에 올 수 없는 경우에는 등기 우편으로 발송해 주시면 위 세 가지 서류를 받은 즉시 당일로 입금 조치해 드리겠습니다. 또한 김월수 행정사 사무소에서는 고객의 신뢰와 관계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단 한 사람도 계약금을 환불받지 못하는 사람이 없도록 하고 불편한 사항이 없도록 성심성의껏 조치해 나갈 것입니다. 끝으로 이번 정책에 대한 간단한 분석을 덧붙이자면 불법 체류 아동 합법화 정책은 법무부에서 오래전부터 고민하였던 숙제이었습니다. 그래서 작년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구일 만 십오 세 이상 아동을 대상으로 최초로 일 차 정책을 시행하였던 것이고, 올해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일일 만 칠 세 이상 아동을 대상으로 이 차 정책을 시행하게 된 이유입니다.
저의 개인적인 판단으로는 이천이십이 년도 말경 또는 이천이십삼 년경에는 불법 체류 아동 합법화가 가능한 삼 차 정책을 시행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가까운 시일 내에 불법 체류자에 대한 또 다른 정책이 있을 것이라는 정보를 제가 입수하였는데요. 이 정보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저의 사무실에 방문 상담하는 사람에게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에서 코리안 드림을 꿈꾸며 열심히 그리고 성실하게 살아가고 있는 국내에 체류하는 모든 외국인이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김월수 행정사는 외국인에게 유용한 출입국 정보를 정확하고 신속하게 전달해드리는 역할을 앞으로도 성실하게 수행해 나갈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참고로 매주 토요일 오후 다섯 시에 김월수 행정사의 페이스북에서 모든 외국인을 위하여 비자 정보에 대한 궁금증을 해소해드리는 라이브 방송을 진행합니다. 내일이 일 차로 시행하는 라이브 방송인데요. 많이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바로 내일 오후 다섯 시에 라이브 방송 일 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